얼어붙은 몸을 사르르 녹여주는 메뉴가 있다?
다른 데하고 먹는 국밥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먹으면서 싹 녹고 아, 좀 진한 맛.
잡냄새가 없고, 야, 진짜 국물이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겨울철 소울푸드. 바로 수육국밥입니다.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다 먹을 수 있는 살코기만 있는 냄새 나지 않고 담백한 맛에 즐길 수 있는 지금 저희 수육국밥입니다.
뜨끈한 수육국밥으로 연매출 십오억 원. 간편함으로 승부한다. 윤용현 대표. 꾼을 만나기 위해 제작진이 찾은 곳은 충남 천안시입니다. 바로 이곳이 꾼이 운영하는 가게라는데 안으로 들어가 보니 남녀 불문하고 손님들 참 많죠?
국물 되게 깔끔해서 되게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추웠는데 오늘 완전 좋아요. 몸 풀러 왔어요.
뚝배기 채 나오는 국밥. 다양한 고기와 함께 밥 한 술 푹 떠서 입안에 넣으면 추운 날 뜨끈하게 몸을 풀어준답니다.
수육국밥이 맛있기로 유명해.
또 먹으면 속도 풀리고 몸도 풀리고 해가지고 자주 오는 편이에요.
맛 좋은 수육국밥 비결이 뭐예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니, 아 지금 저 국밥 되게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 비결을 좀 알고 싶어요.
네네. 아, 지금 좀 바빠가지고 잠깐 좀 도와주시면 제가 빨리 끝내고 인터뷰 잘 해드릴게요.
당황스럽지만 일을 도와야 비법을 알려준다니 앞치마 둘러매고 고기를 썰기 시작하는 제작진.
얇게 썰어야지 조금 손님들이 밥 말아서 먹기 되게 편하고 젊은 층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예. 예.
어렵죠?
아, 쉽지 않은데요, 이게.
꾼에 비해 아주 서툰 실력이지만 최선을 다해 고기를 썰어내는데
육수, 육수 붓고 끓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아, 그래요?
되게 간단해요.
미리 준비된 육수와 고기를 넣고 팔팔 끓여주면 수육국밥 완성!
대표님 이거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꺼, 끄고요.
네.
손님상으로 이제 나가면 됩니다.
아, 이거를 가지고 나가라고요?
네네.
이거를 손님상으로 나가라고요?
네.
제가 만든 건데요?
제작진이 만든 걸 손님 상에 내놓자고요? 어, 불안한 마음에 제작진 국밥 맛을 보는데요.
어, 맛있는데? 내가 만든 거 치고 맛있는 것 같아. 한 그릇 나오는 기준이 엄청 빠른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레시피를 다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네네. 네. 어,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네.
저도 예, 배운 대로 하는 겁니다.
지금 등장하는 이 남자가 레시피를 알려준 진짜 꾼이랍니다. 꾼답게 칼솜씨가 남다르죠?
여기 국밥이요. 네.
손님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이 시간에는 지금 손님이 많습니다.
연매출 최고 십오억! 간편 레시피로 성공했다 할 만하죠?
돈 없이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진짜로 이제 성공을 하시고 싶고 돈을 벌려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쉽다고 개발 과정까지 쉬운 건 아니랍니다. 간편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 많은 시간이 필요했다고요.
이거를 만드는데 연구만 한 이, 삼 년 정도가 걸렸어요. 양념 개발하는 것만 해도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수없이 많은 이제 실패를 하고 테스트를 하고 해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 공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아, 공장이 또 있으신 거예요?
네, 저희 제조 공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다 보니 필요한 재료의 양이 어마어마하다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위생적인 공장을 갖춰 고기, 소스 등의 재료를 대량으로 만들고 있답니다.
국밥에 들어가는 양념 제조를 하고 있어요.
수육국밥 소스에 웬 대하인가 싶지만 감칠맛 내는데 이것만한 게 없답니다.
좀 더 국밥에 감칠맛을 내게 하기 위해서 뭐 이것저것 또 실험을 많이 해봤는데 그중에서 대하가 저희 국밥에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은 대하를 집어넣어서 좀 더 감칠맛을 높게 하고 있습니다.
대하와 고춧가루를 곱게 갈아 섞으면 국밥 소스 완성! 소스 제조 후엔 고기를 삶아주는데 큰 통에 각종 약재를 넣고 삶아 잡내를 잡아준답니다.
많이 삶아보고 버리기도 많이 하고 어떻게 삶으니까 고기가 부서지기도 하고 어떻게 삶으니까 고기가 좀 맛도 없어지고 질감도 좋은 방법을 찾기 위해서 어, 수없이 많이 노력했습니다.
수많은 시도 끝에 최적의 수육의 맛을 찾은 꾼. 이 고기들은 포장해서 각 점포로 납품된다고요.
평균적으로 저희 매장 한 가게당 한 달에 한 칠백 킬로그램에서 일 톤 정도 사용을 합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매장 평균 매출이 약간 높은 편이에요.
이십사 시간 영업. 사실 이러한 영업 전략도 처음부터 머리에서 나온 건 아닙니다. 수없는 실패 끝에 터득한 결과라고요.
메뉴가 되게 많은데 왜 하필 이 국밥을 하게 되신 거예요?
저희 부모님이 이제 순대국밥집을 하셨는데 그 순대국밥집에 오시는 손님분들이 여성분들이나 애기들은 이제 다 못 드시더라고요. 순대국밥에 대해서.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다 먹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이제 살코기만 넣은 국밥을 만들게 됐습니다.
수많은 실패 끝에 아이엠에프 폭격을 맞은 부모님의 부담을 덜고자 국밥 사업을 시작한 꾼.
의류 여성복 사업도 해봤고요. 뭐 붕어빵 장사도 해보고 어, 당구장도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많이 어렵게 이십 대를 많이 보냈어요. 실패도 많이 해봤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소규모도 작은 돈으로도 성공할 수 있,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많이 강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간의 실패를 통해 연구 없는 성공은 없다고 깨달은 꾼. 실제로 연구를 통해 성공의 자리에 올랐답니다.
저희가 노력한 만큼 이제 결실을 맺으려고 저희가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장 업무를 마치고 가게로 돌아간 꾼. 늦은 밤이지만 손님들 참 많죠? 그런데 이십사 시간 운영하면 힘들지 않나요?
그리고 또 가게 요즘에 뭐 월세 부담도 크고 인건비 부담도 커서 어, 매출 극대화를 위해서 이십사 시간 운영을 지금 거의 대부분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월세 부담 없이 점주들이 가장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경영 방법에 대해 고민 중이라는 꾼.
진짜 힘들고 노력해가지고 만든 이 수육국밥을 어, 우리나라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제 살면서 한 번 정도는 드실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불황기 시대, 자신만의 영업 전략을 만들어 높은 매출로 이끈 꾼 윤용현 대표. 가성비 높은 뜨끈한 국밥 전국에서 맛보여주길 기대할게요.